가능한 함수라고 콕 집어서 미분이 가능합니다 라고 언급을 해줬어요. 함수 에프엑스가 f prime 영이 일이고요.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고 합니다. 그럴 때 에프의 사를 구하라고요? 미분 가능하다는 말이 왜 주어졌을까요? 미분 가능하다? f prime x가 존재한다 이런 뜻이에요. 그렇죠? 그러면 현재 이 상황에서 무엇을 모르느냐? f prime x를 구해서 도함수를 이용하면 적분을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구하고요. 에프엑스를 구하면 에프의 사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f prime x는 식이 주어져 있지 않으니까 못 구해요. 다만 관계식을 이용해서 무엇을 써서요? 미분계수 아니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면 limit h가 영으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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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갈 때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h 이걸 쓰자고요. 자, 그런데 보세요. H가 영으로 점점 점점 다가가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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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여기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, 여기 밑줄 친 부분에서 여기서 y에다가 h를 대입한 다음에 전개합니다. f의 x 더하기 h는 f의 x 더하기 f의 h 더하기 xh예요. 맞습니까? 그러면 fx 플러스 일에서 에프엑스를 살짝 빼면 요 오른쪽에 있는 값만 남고요. 그게 분자의 식과 같은 겁니다. 맞습니까? 네, 맞아요. 여기까지 하셨으면 그 다음은 조금 쉬울걸요. 자, 왜냐? limit h가 점점 점점 영으로 다가갑니다. 그런데요. h 여기는 에프에이치고요. h분의 엑스에이치 약분하면 얼마예요? x만 남죠. x만. 근데 여기가 궁금한 건 이제 이 값이 얼마가? 이 값이 얼마일까? 얼마일까? 자, 여러분 힌트가 무엇이 주어졌냐면 f prime 영이 일이래요. 어, 그러면 현재 이 식에서 x와 y에 모두 영을 대입하면 f의 영은 f의 영 더하기 f의 영 더하기 영 지우고 지우니까 f의 영이 얼마입니까? 영이에요. 아, 어떤 걸 얻을 수 있냐면요. 이 부분은요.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. 좀 크게 쓰기 위해서 살짝 위로 쓸게요. f의 h고요. 에프 영이 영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겠죠. 그다가 x만 더하면 되니까요. 즉 이 부분을 좀 크게 요 부분을 이렇게 바꿔 쓴 겁니다. 이렇게 바꿔 쓰면 이게 뭘 의미해요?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h, h, 영, 영 뺐죠? 이게 뭘 의미한다고요? 그렇죠. f prime 제로, f prime 영이에요. 그러니까 f prime 영이 얼마라고요? 일이라고요. 거기다가 x를 더했습니다. 아, 아, 아.
그래서 f prime의 x, 저 제일 왼쪽에 있는 식은 결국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x 플러스 일과 같습니다. 이런 뜻이에요. 자, 그러면 우리 부정적분을 통해서 적분하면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상수 c입니다. 근데 아까 뭐라 했어요? 에프 영이 영이라고 했죠? 우와, 무슨 뜻? 네, 이 부분이 없어요. 여기까지예요. 자, 무엇을 구하자? 네, f의 사를 구하자. f의 사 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더하기 사. 그래서 얼마가 나옵니까? 네, 십이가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과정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 함수값, 함수 아니 함수식, 도함수식을 구했고 다시 적분을 이용해서 구하는 문제 스타일이었어요. 자, 여러분들 이와 같은 내용 어느 부분? 이 부분, 이 부분. 도함수의 정의 있는 이 부분, 미분계수와 도함수 할 때 한 부분이지만 다시 한번 써보면 좋겠죠. 자, 문제 이십칠 번 조금 비슷한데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식의 차원에서 한번 더 볼게요. 문제 이십칠 번 미분 가능한 함수.